혹시 여러분은 요즘 아침이 기다려지시나요? 알람이 울렸을 때 또 하루가 시작됐네라는 한숨이 먼저 나오나요? 아니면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라는 작은 설렘이 있나요? 은퇴 후의 하루는 길고 조용합니다. 처음엔 자유로움이 좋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 자유가 공허로 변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고 해야 할 일이 없어지는 그 공백이 사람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공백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낸 한 은퇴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63세 정모 씨, 그는 은행에서 35년을 근무했습니다. 숫자에 강하고 꼼꼼하며 고객을 상대하는 일에 자부심이 있었죠. 그러나 정년퇴직을 맞은 다음 날 그의 세상은 조용히 멈췄습니다. 매일 아침 양복을 차려입고 출근하던 사람에게 할 일이 없다는 건 낯선 감정이었습니다. 은행 동료들은 흩어졌고 단체 대화방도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처음 몇 주는 늦잠을 자며 여유를 즐겼지만 한 달이 지나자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아내는 이젠 좀 쉬라고 했지만 쉬는 게 불안한 겁니다. 몸은 편한데 마음은 불편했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TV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뉴스, 드라마, 예능이 이어졌고 점심때쯤엔 배달 음식으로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오후에는 동네를 한 바퀴 돌며 시간을 죽였죠. 그렇게 두 달이 흘렀을 무렵 정 씨는 거울 속에 자신이 낯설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넥타이 대신 늘어진 트레이닝복, 눈빛이 흐려지고 말수도 줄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은퇴 후 첫 번째 벽에 부딪혔습니다. 바로 무의미함이라는 벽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아파트 게시판에 붙은 한 장의 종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수채화 기초반 모집 초보자 환영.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냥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림에는 아무런 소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가보는 것이 그날 그의 유일한 계획이었죠. 처음 수업 날 붓을 잡은 손이 어색했습니다. 색을 섞는 법도 몰라서 옆자리 아주머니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작은 질문 하나가 오랜만에 사람과의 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색이 예쁘네요. 다음엔 산 그림 그려봐요. 그런 짧은 대화들이 오랜만에 마음을 데웠다고 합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그는 점점 그림에 빠져들었습니다. 물감이 번지는 순간의 우연함이 신기했고 완성된 풍경 속에 자기 감정이 담기는 걸 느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에게 중요한 건 그림을 그릴 아침이 기다려진다는 감정이었습니다. 은퇴 후 처음으로 기다림이 생긴 겁니다. 전날 밤 스케치를 해두고 자면 다음날 색을 입히는 게 즐거웠고 새로운 붓을 고르는 일에도 의미가 생겼습니다. 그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시간을 되찾았습니다. 이전엔 시계가 일을 재촉했지만 이제는 자신이 시간을 그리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변화도 찾아왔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함께 커피를 마시는 친구들이 생겼고 함께 소풍을 가서 풍경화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아내 역시 남편의 표정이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웃음이 늘고 잔소리가 줄었다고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건 단순히 취미를 가져라는 조언이 아닙니다. 의미를 회복하라는 겁니다. 은퇴 후의 삶은 시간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의미가 줄어드는 것에 대한 싸움입니다. 의미를 채우지 못하면 불안이 들어오고 불안이 쌓이면 관계가 멀어지고 결국 자신을 잃게 됩니다. 정 씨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림은 제게 성취감을 줬어요. 예전에는 고객의 서류에 도장을 찍는 게 제 역할이었는데 이제는 제 그림에 제 이름을 씁니다. 그게 제 인생의 서명 같아요. 그는 지금도 일주일에 3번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연말엔 동호회 사람들과 작은 전시회를 열 계획입니다. 그림이 잘 그려지는 게 아니라 하루가 의미 있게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은퇴 후의 성공적인 적응은 재정 안정보다 일상 회복에 달려 있다고. 하루의 리듬을 되찾고 아침에 일어날 이유를 만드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심리적 안전망입니다. 심리학자 에릭슨은 노년기의 과제를 통합과 절망의 싸움이라 했습니다. 삶을 통합한다는 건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잇는 연결고리를 찾는 일입니다. 정 씨에게 그 연결은 그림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악기일 수도 텃밭일 수도 봉사활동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다시 나답게 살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재구성의 시기입니다. 직업이라는 옷을 벗고 나면 그동안 덮여 있던 진짜 내가 드러납니다. 그때 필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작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무언가입니다. 아침을 깨우는 이유, 마음을 움직이는 작은 동력 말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아침이 두려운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분들 말이죠. 그럴 땐 완벽한 취미를 찾으려 애쓰지 마세요. 그냥 한번 가보는 것으로 시작해 보세요. 그 작고 단순한 행동 하나가 내일의 의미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정 씨는 말했습니다. 이제 아침이 오면 눈을 감고 한 가지를 떠올립니다. 오늘은 어떤 색으로 내 하루를 칠할까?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인생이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 납니다. 은퇴 후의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미가 있는 하루는 그 불안을 조용히 덮습니다. 우리가 다시 기다릴 수 있는 아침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은퇴 후 진짜 성공 아닐까요? 은퇴 1년 차 이 취미 하나로 아침이 기다려졌다. 정년퇴직 후 1년 동안 정모 씨가 가장 많이 들은 말은 이젠 좀 쉬세요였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그가 평생 일했으니 이제는 푹 쉬어야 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쉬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는 아침에 눈을 떠도 이유 없이 피곤했고 저녁이 되어도 하루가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간 것 같았다. 일할 때는 늘 시간에 쫓겼지만 지금은 시간에게 쫓기는 기분이었다. 시계는 천천히 가는데 마음은 더디게 흘렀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그는 자신이 무너지는 걸 느꼈다.
사람들은 은퇴 후 여유를 꿈꾸지만 실제로 맞닥뜨리는 건 공허였다. 일터에서의 역할이 사라지면 존재감도 함께 사라지는 법이었다. 정 씨는 그 공허함을 이기기 위해 하루 일과표를 만들었다. 오전엔 산책, 점심 후엔 책 읽기, 오후엔 뉴스 시청. 하지만 계획은 오래가지 않았다. 날이 갈수록 산책 시간은 짧아지고 TV 보는 시간이 늘어났다. 머리는 멍해지고 대화는 줄었다. 특히 아내와의 관계도 서서히 변해갔다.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졌지만 대화는 오히려 줄었다. 당신은 맨날 TV만 보네. 그럼 나보고 뭐 하라는 거야. 서로의 답답함이 쌓였다. 그는 자신이 가족의 중심에서 방해물로 바뀌었다는 걸 느꼈다. 일터에서는 필요했지만 집에서는 불편한 존재가 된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아파트 게시판에 붙은 수채화 교실 모집 공고가 눈에 들어왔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겠지만 이상하게 그날은 멈춰섰다. 초보자 환영이라는 문구가 낯설게 마음을 흔들었다. 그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다. 수강료는 한 달에 4만 원. 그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 그는 뭔가를 다시 시작해보고 싶었다. 첫 수업 날 붓을 잡은 손이 어색했다. 하얀 종이 위에 물감을 섞으려니 머뭇거렸다. 은행원 시절 그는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숫자 하나 틀리는 걸 견디지 못했다. 그런데 물감은 달랐다. 색이 번지고 모양이 어긋나도 그 자체로 자연스러웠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처음 느꼈다. 옆자리에 앉은 주부가 말했다. 그림은 잘 그리는 게 아니라 즐기는 거예요. 그 말이 그날 하루 내내 귀에 맴돌았다. 몇 주가 지나자 그림은 그의 일상이 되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어떤 색을 쓸지 생각했다. TV를 켜는 대신 붓을 들었다. 점점 그림이 늘어갔고 벽 한쪽에는 그의 풍경화가 걸렸다. 그 그림은 그가 다시 세상과 연결되고 있다는 증거였다. 그는 말했다. 그림은 저를 밖으로 꺼내줬어요. 색을 칠하다 보면 제 안에 공허한 부분이 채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 과정에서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 아내와의 관계가 달라졌다. 예전엔 TV 앞에서 말없이 앉아있던 남편이 이젠 식탁에서 그림 이야기를 꺼냈다. 오늘은 노을을 그렸는데 색을 섞는 게 쉽지 않더라. 아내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오랜만에 남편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봤다. 그리고 함께 전시회에 가보자고 제안했다. 부부의 대화는 다시 살아났고 작은 공감이 쌓였다. 그는 그때 깨달았다. 그림은 단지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정 씨의 사례는 단순히 취미를 갖자는 이야기를 넘는다. 그가 찾은 건 일상의 주인공으로 돌아오는 법이었다.
은퇴 후 많은 이들이 느끼는 혼란의 본질은 시간이 아니라 정체성의 문제다. 직장에서는 역할이 있었고 그 역할이 곧 존재의 근거였다. 하지만 그 역할이 사라지면 자신이 누구인지 혼란스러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후의 삶은 무엇을 할까보다 어떻게 존재할까의 문제로 옮겨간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 심리적 회복을 위해 세 가지 단계를 제시한다. 첫째는 인정이다. 나는 더 이상 현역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둘째는 전환이다. 그 빈자리를 새로운 의미로 채우는 것. 그리고 셋째는 연결이다. 새롭게 시작한 활동을 통해 사람과 관계를 다시 잇는 것이다. 정 씨의 그림은 바로 그 세 단계를 자연스럽게 통과하게 해준 매개였다. 그는 그림을 통해 자신을 다시 존중하기 시작했다. 완성된 그림을 볼 때마다 이건 내가 만든 거야 라는 자부심이 생겼고 그 작은 성취가 자기 효능감을 되살렸다. 심리학적으로 성취감은 노년기 우울을 완화하는 중요한 요소다. 특히 은퇴 후에는 사회적 보상이 줄어들기 때문에 스스로의 노력으로 성취를 느끼는 활동이 매우 중요하다. 돈이 아닌 의미로 자신을 보상할 수 있는 취미가 필요하다. 정 씨는 지금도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마다 그림 모임에 간다. 동호회 사람들과 함께 스케치를 나가고 때로는 카페에 모여 서로의 작품을 보여준다. 거기엔 직업도 학력도 나이도 중요하지 않다. 오직 그리는 사람이라는 공통점만이 있다. 그는 말한다. 그림 덕분에 다시 사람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혼자였는데 이제 함께해요. 이제 그는 매일 아침 붓을 드는 이유를 안다. 그것은 단순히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있게 만들기 위해서다. 그의 하루는 더 이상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채워가는 시간이 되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다. 은퇴 후의 삶은 무엇을 잃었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새로 발견했느냐로 평가되어야 한다. 직장을 잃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의미를 잃는 건 선택의 문제다. 의미를 다시 만들려면 행동이 필요하다. 그 행동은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 게시판에 한 장짜리 공고를 보고 전화를 거는 용기, 그것이면 충분하다. 은퇴 후 불안과 공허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하지만 그것을 밀어내는 힘은 다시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드는 데서 온다. 누군가에겐 그게 그림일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기타나 텃밭 가꾸기 혹은 동네 봉사활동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그 일을 하며 내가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는 것이다. 정 씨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젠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오늘 그릴 그림이 있다는 게 하루를 설레게 만듭니다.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은퇴자의 마음속 가장 깊은 결핍을 정확히 짚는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성공도 거창한 목표도 아니다. 단지 하루를 기다리게 만드는 작은 이유 그 한 가지면 충분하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우리가 다시 배우고 다시 도전하고 다시 연결될 수 있다면 그건 인생 이막의 진짜 의미다. 그리고 그 시작은 늘 작은 행동 하나에서 출발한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그 작은 한 걸음이 생기기를 바란다. 내일 아침이 조금은 기다려지는 하루가 되길 그 소망으로 이 이야기를 마친다.